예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읍천방파제를 찾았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2시쯤 다 됐는데요. 뭐 오후 잠깐 짬낚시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는요, 낚싯대는 06호대고 원줄은 1.5호, 예, 찌는 2제로, 목줄 1호, 약 한 1m, 바늘은 벵에돔 바늘 3호, 목줄은 일단 아무것도 안 물리고, 예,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상황을 보고 뭐 봉돌을 가감하든지. 커피 한잔 합시다. 낚시하기 전에 커피 한잔 괜찮잖아요. 아따, 낚시하기 딱 좋은 날씨네. 예, 오늘도 발 앞쪽에는 어뱅들이 바글바글합니다. 아따, 어뱅들 바글바글하네. 좀 멀리 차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이구야. 예, 첫 수에 괜찮은 벵에돔이 올라옵니다. 25 됩니다. 자, 발 앞에 어뱅들 한 번만 뿌려주고 조금 멀리, 좀 멀리 노려야 큰 놈들이 보니까는. 아, 이번에 좀 작네. 아, 이번에는 좀 작습니다. 예, 물이 지금 왼쪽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. G7 봉돌 하나 달아야 되겠다. 이봐, 동조가 잘 안되네. G7 봉돌을 바늘 위에 약 한 30cm 위에다가 달아줄게요. 달아줄게요. 요, 요. 학꽁치다. 학꽁치가 나오네요. 꽁치가 물어버렸어? 아, 예. 가까이는 어뱅들이 설치고 멀리는 학꽁치하고 장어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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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. 자, 새끼들이 많습니다. 야, 이번에는 뱅어입니다. 이번엔 뱅어인데 작다. 아, 이 큰일이네. 아, 이 또 이상한 거네.
이거 잡어 세트네. 뭐 자리돔이고. 옆으로 저 학꽁치가, 학꽁치는 아닌데. 잡어 세트네. 씨. 이거는 고등어네. 잡어가 너무 많습니다. 아, 이번에는 또 고등어까지 설치네. 아, 어렵다, 어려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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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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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씨알 되나? 오, 이것도 된다. 25 된다. 오, 이거. 긴꼬리 됐어. 예, 긴꼬리 됐어. 25 됩니다. 오, 이거 왔다, 왔다, 왔다. 씨알 좀 되는데. 그렇지. 오. 자, 1뱅인데 25 훌쩍 넘어갑니다. 아, 또 학꽁치다. 아, 학꽁치, 학꽁치, 너 왜 그러니? 어이, 학선생. 어이, 학선생. 왜 그래? 학꽁치가 많으니까 빵가루로 한번 해보자. 빵가루 미끼로. 자, 준비하시고, 쏘시오. 아, 이것도 짜나. 에이. 전시알. 지금 5시 반인데, 저녁 때도 뭐, 그닥 그렇게 큰 씨알이 안 나오네요. 예, 오늘의 조과입니다. 아, 25 이하 되는 것들은 다 방생하고, 까딱, 예, 25 까딱하게 됩니다. <laughs> 예, 이것도 25 까딱하게 됩니다. 예.